별과 시. 하루는 학교 가는 도중에 울리와 루이가 말다툼을 했어요.
우와, 너 토성을 둘러싼 고리가 얼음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거 알았어? 어?
아니, 대신에 난 얼음에 대한 동시는 알아. 여기 내 환상적인 동시책에 나와 있거든. 시원한 얼음 가득 오렌지 주스 한 잔. 아주 아주 더운 여름 얼음 같은 주스 한 잔.
뭐, 멋진 동시다, 루이야.
내 말이, 이건 정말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책이야.
어, 세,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책은 이건데.
어? 울리야, 너의 우주별 책이 내 동시책보다 더 훌륭하다는 게 말이 돼?
어, 그게, 루, 루이야. 나, 나는, 어, 그게.
어.
난 그렇다고 생각해. 미, 미안하지만 난 정말 그렇다고 생각해.
그치만 내 책은 순수한 동시라고. 한번 봐봐.
어,
우선 보고 그런 말을 하라고.
내 책보다 뭐, 뭐, 못한 것 같은데 뭐.
어? 아니야, 그렇지 않아.
그, 그, 그런 것 같은데.
하, 그래. 나 이제부터 너랑은 말 한마디도 안 할 거야. 어이없어, 정말.
네 마음대로 해.
흥.
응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엘리 선생님.
오늘은 서로 조를 짜서 오전에 조별로 미술작품을 만든 다음 오후에 돌아가면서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
또 시작했다.
야하!
어?
어? 어? 어, 미안.
자, 그럼 첫 번째 조는 부와 몽크와 하마예요. 두 번째 조는 홍비, 리아, 그리고 루이와 울리예요.
아,
어, 우리 조 정말 좋은데? 우린 모두 친하잖아.
난 울리랑은 같이 안 할 거야.
나도 마찬가지야.
어?
리아야, 울리한테 네가 안 나가면 내가 나갈 거라고 좀 전해줘.
홍비야, 루이한테 난 절대 안 나갈 거니까 자기나 나가라고 전해줘.
어? 뭐야? 아, 잠깐만. 너희 왜 그러는 거야?
우리 서로 말 안 하기로 했거든.
아니, 왜?
울리가 우주에 대한 재미없는 책이 내 아름다운 동시책보다 더 낫다고 자꾸 그러잖아.
아, 재미없다고? 어떻게 우, 우주의 신기한 이야기들을 재미없다고 할 수 있어?
어, 얘들아. 우리 오후까지 미술 작품 끝내야 하니까 둘이 화해해, 그냥.
좋아, 쟤가 사과하면 나도 할게.
음, 마찬가지야.
우리 작품 뭘 만들면 좋을까?
그래.
아, 색종이를 가지고 무지개를 만드는 건 어때?
심심해. 우리 무지개에 관한 동시를 쓰자. 동시도 아름다우니까 미술이라고.
정말 따분하지.
어,
그러지 말고 우리 색종이로 거대한 토성을 만드는 게 어때?
그런 건 안 만드는 게 어때?
어,
으이, 더 이상 못 참아. 이런 분위기에선 같이 못하겠어.
으, 난 운동장에나 가야겠어.
어, 어,
으이.
울리랑 루이가 계속 싸우는데 우리가 작품을 어떻게 만들 수 있겠어?
어, 그러게 말이야. 쟤네는 서로 통하는 게 참 많았는데. 잠깐! 바로 그거야, 리아야. 좋은 생각이 났어.
어, 혹시 쿵푸 하자고?
어, 아니. 울리와 루이가 같이 좋아했던 것들을 기억나게 해주는 거야. 시작하자. 준비됐어?
아, 준비됐어. 넌 울리한테, 난 루이한테 말하는 거지? <laughs> 아, 안녕, 루이야. 나랑 같이 줄넘기 하지 않을래?
아, 그래. 줄넘기는 내가 제일 잘하지. 근데 줄넘기는 있어?
아니, 근데 누가 갖고 있는지 알아?
어, 어,
저기 울리야, 어, 혹시 무슨 일 있어?
아니, 그냥 어, 혼자 줄넘기 하는 게 예전에 같이 했던 것만큼 재미가 없어서. 어, 그니까
루이랑 같이?
어, 그게 아니 그게 맞아.
어, 어, 음, 그러니까 울리 네 말은 예전에 루이랑 같이 줄넘기 했던 게 더 재밌었다는 거지?
어, 이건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하던 것들 중 하나였어.
우와, 정말 재밌었겠다. 또 어떤 재미있는 것들을 같이 했는데, 루이랑?
어, 노래도 부르고 가드놀이도 하고 축구도 하고 또
과자도 먹고 숨바꼭질도 같이 하고.
아, 루, 루이야.
안녕, 울리야.
우린 같이 좋아하는 것들이 참 많다, 그치?
아, 맞아. 그리고 그걸 같이 하는 것도 좋아하고.
아, 루이야, 난 우리가 말다툼한 것 때문에 더 이상 친구하지 않는 게 싫어.
나도 그래. 우린 같이 좋아하는 것들이 엄청 많으니까 가끔은 생각이 달라도 괜찮아.
우와, 잘됐다. 그럼 우리 다 같이 미술 과제 시작해볼까?
와, 아주 멋진 꽃그림이었어요.
정말 멋지다.
자, 그럼 이번엔 두 번째 조 발표하세요. 홍비와 리아, 올리와 루이.
우리 차례다.
우리 차례다.
우리는 우주 세계를 만들었어요.
우와.
그리고 루이가 이것에 대한 동시도 썼어요. 근데 우선
구름빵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
우리는 우주에 살고 있는 세계의 작은 별, 재미있는 시를 읽는 세계의 작은 별. 우리는 아래에 있는 큰 별 위를 떠돌고, 큰 별들은 천천히 태양 주위를 맴돌고,
하루 종일 빙글빙글 돌아도 전혀 지치지 않는다네. 별과 시는
모두 모두 사이좋은 친구네.
<laughs> 울리와 루이는 서로 다른 점을 가지고 싸우기보다는 함께 좋아하는 것들을 더 생각하는 법을 배웠답니다.